탈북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충성부자셨는데 그렇게.
저 사실은 탈북 생각은 좀 꿈에도 진짜 하지도 않았어요. 저, 저희 아버지가 군관이라서 너무 저도 거지식하게 자랐고 장군님만 뭐 버이하고 무슨 그런 교양만 받아가지고
네.
예.
진짜 이렇게 중국 생각도 꿈에도 못했고, 네, 그리고 중국 가면 뭐가 뭐 그렇게 좋을까, 뭐 형제도 없고 부모도 없는데 뭐 그렇게 좋겠냐 하는 그런 생각밖에 없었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있다가 저희 어머니가 식료품 장사를 했는데 그때 어머니를 도와 식료품 이렇게 치러 해산에 올라갔는데 이렇게 물건을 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난 거예요.
음.
그래서 버스를 놓친 거예요.
어.
그래서
예.
예.
어떻게 할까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떤 아줌마가 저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숙박을 하겠는가 하고 그런 게 되게 흔하잖아요, 육전이랑 가면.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이왕 이렇게 늦은 거 하룻밤 숙박하고 다음날에 일찍 떠나야겠다 생각하고 그 여자를 따라갔어요, 제가.
아, 모르는 사람을
모르는 사람을 따라간 거예요.
네네.
따라와서 숙박을.
그다음엔 한창 있는데 그때 하루 동안, 하루 종일 진짜 밥도 못 먹고 있었어요.
아, 굶었어요, 하루 종일?
네. 네. 그래서 그 아줌마가 이렇게 배고프지 않냐고 하면서 밥은 먹었냐고 하면서 이렇게 남새빵을 주는 거예요.
음. 아이, 먹고 싶지.
그래서 먹을까 말까 한창 생각을 했어요. 저희 어머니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laughs> 교양인 게 남의 물건 이렇게 함부로 막 받아먹지 말고 뭐 이렇게 그런 교양을 좀
아.
그렇지.
많이 받았고요.
어, 어.
근데 너무 배고프고 그래서 생각에 이 그도 빵 먹고 하룻밤 끼니를 그렇게 때우고 다음날에 가는 거다 하고선 그걸 받아 먹었어요, 제가.
야. 아무리 교육시켜도 필요 없어.
아.
한 끼만 배가 고프면.
그렇지, 배고프면.
떡 먹고 한 삼십 분 거의 됐을 때
응.
아이고.
막 속이 막 메스껍고 흘러흘러 가고 막 그런 거예요.
아, 어떡해.
진짜 넣었구나, 뭔가를.
빵 속에 뭐가 있었나 보다.
네. 그래서 일어섰는데 그다음엔 휙 저를 잡아채고 그다음엔 기억이 아예 없어요, 제가.
아.
어머야, 뭐 손.